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우리 전 목사님이 설교하신 창세기 12장 아브라함을 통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소명에 관련해서 정말 귀한 또 주옥 같은 말씀을 주셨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것은 전 목사님이 주시는 말씀의 설교에 우리가 한 두 가지, 세 가지 정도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생각할 건 뭐냐? 전 목사님의 성경 묵상과 전 목사님이 깨달으신 그 말씀의 전개, 적용이 정말 탁월하다라고 하는 것을 느낍니다. 우리가 창세기 12장 하면 지금까지 묵상하고 말씀 읽고 암송하고 설교 듣고 아마 성경 전체 내용 중에 아마 랭킹을 정한다면 넘버 10 안에 들어갈 겁니다. 정말 우리가 새해가 되면 무슨 임직식이 있으면 뭐 수많은 기회의 말씀을 듣는데 참 놀라운 건 뭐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한 네다섯 번 시리즈로 우리 신학자들이 이걸 논의를 하고 있는데 정말 깊이가, 지난주에 전 목사님의 설교 여러분 들으셨지만 오늘 아브라함과 관련된 메시지를 성부와 관련해서 집중적으로 하셨는데 정말 놀랍습니다. 이것은 어떤 학문적으로 이걸 뭐 연구한다고 해서 터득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 어떤 새로운 차원의 설교 방식을 묵상을 통해서 얻어낸, 이것은 아무나 얻을 수 없는 전 목사님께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특별한 메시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 목사님의 이 묵상하고 성경 말씀을 깨달은 방식을 우리가 좀 이걸 깊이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걸 우리에게 적용시키는 그런 마음의 자세가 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전에도 전 목사님 말씀하셨지만 신학자들은 말을 너무 꼬이게 어렵게 하잖아요. 여러분 믿는지 안 믿는지 모르겠지만, 그런데 전 목사님은 이 들은 이야기들을 쉽게 풀어내는 그 탁월한 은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신학자들이 알지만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방식들을 전 목사님께서 쉽게 접근해서 이걸 풀어 넘기는데 이것은 정말 놀랍다라는 그런 것을 벌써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하나는 뭐냐 그러면 우리가 아브라함을 얘기할 때 창세기 12장을 이야기할 때 전 목사님께서 지적한 것이 지난 시간에도 그렇지만 오늘도 그랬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갈대아 우르를 떠나는 것으로 해서 계속해서 어떻게 떠나보내느냐, 친척과 가족과 모든 걸 떠나보내는데 롯을 떠나보내고 마지막에는 아버지도 떠나보내고 다 떠나보내잖아요. 근데 마지막에는 어떻게 되느냐? 아들을 죽임으로 떠나보내는 거예요. 제가 볼 때 전 목사님, 오늘의 아브라함과 관련한 성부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떠나보내는 것의 그 마지막 절정의 순간에 어디가 있느냐? 아들을 모리아산에서 바치는, 죽이는 그것으로 떠남이 하이라이트를 이룬다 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이것을 이제 신약에서 보면 이제 어떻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브라함이 성부로, 이삭을 예수 그리스도로 지금 설명하시지 않습니까? 이건 정확하게 성경신학적으로 저는 옳다고 보고요. 이것이 이제 마태복음, 공관복음에서도 사복음에서도 아주 심도 있게 나타나는데, 모리아산에서 예수님이 죽을 때 그 모습 속에서 휘장이 갈라지고 또 지진이 일어나고 하는 그 상황 속에서 치열한 부자간에 성부와 성자와 관계 속에서 어떻게 그분들의 그 언약이 이루어지느냐, 구속사가 성취되느냐, 나는 그 신비한 관계가 이제 복음서에서 마태, 마가, 누가, 사도 요한을 통해서 풀어내고 그 장면을 우리 세 분 교수님께서 이제 이걸 다양한 각도에서 접근을 하셨는데, 저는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갈보리 상황에서의 그 처절한 현장, 휘장이 갈라지는 그 입장을 통해서 오늘 여러분들이 좀 이걸 봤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성부에 나타났던 예수님이 아들이 갈보리에서 죽어가는 상황 속에서 아버지의 입장 끝까지 침묵하시지 않아요? 이제 그런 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새롭게 좀 성경을 보는 관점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 목사님이 초두에 말씀하셨던 어떻게 아브라함이 성부로서의 그 아버지로서의 갖는 그 마음을 그가 그렇게 모리아산에서 제사하는 모습을 통해서 이걸 처절하게 그것을 극복해내는가. 그것이 어떻게 신약시대에는 갈보리에서 예수님과 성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그 잔을 받으면서 죽음 앞에서 처절하게 그 고민하시던 그 모습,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나에게서 지나가게 하시옵소서. 그러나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는 그 아들의 외침을 듣고도 하나님께서 그 외침을 외면하시면서 아들을 죽이는 그 죄악의 진노가 형벌이 어떤 것인가를 가르쳐 준단 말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 오늘 저 목사님의 이 떠나보냄과 아들을 죽이는 그 상황 속에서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좀 발견하는 그런 안목이, 영적 안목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오늘 전 목사님과 우리 교수님들이 오늘 주셨던 메시지의 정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와 관련해서 몇 가지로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것은 뭐냐 그러면 오늘 전 목사님이 주시는 말씀은 교수님들이 말씀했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믿음과 행함의 관계입니다. 믿음과 행함과의 관계이고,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김철원 교수님의 말씀으로 바울신학적인 관점에서는 그것이 율법과 복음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말씀을 그래서 우리 교수님들이 주신 말씀들을 각각의 사실은 한 주 내내 연구하면서 이걸 하신 것 때문에 20분, 30분 동안에 요약했지만 적어도 여러분들이 이거 드실 때에는 우리가 된 밥을 교수님들이 주셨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이것을 잘 풀어서 쉽게 죽으로 좀 들을 수 있는, 그렇게 하려면 우리가 이 말씀을, 교수님들의 말씀을 묵상하고 묵상하고 다시 성경 말씀으로 돌아가서 다시 연구하는 그런 시간들이 좀 필요하겠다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것을 오늘 믿음과 행함으로 율법과 은혜로 이것을 주셨는데, 오늘 이것과 관련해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 그러면 오늘 쟁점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 그렇죠? 어떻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그래서 그가 성부로서의 그 아버지의 역할을 감당하시는가, 우리 교수님들 설명하셨잖아요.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 오늘 그 아브라함이 마태복음 1장에 보면 1장 1절 한번 보여주세요. 마태복음 1장 1절. 자, 1절만 읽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여기서 아브라함은 한마디로 말하면 구약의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믿음의 조상으로서의 모든 언약이 압축됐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모든 인류가 아브라함의 씨 아닙니까? 아까도 씨에 관한 말씀들을 하셨는데, 그래서 여기서 신약에서 마태가 본, 다시 말하면 유대인의 관점에서 봤던 이 아브라함이 어떤 존재인가? 여기에서 우리가 이 교수님들이 말씀하셨듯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런 신약의 구약의 모든 계시의 언약을 성취할 수 있었는가? 라는 그런 것을 믿음의 관점에서, 결국은 이것이 언약의 성취의 관점에서, 아까 우리 교수님들, 특별히 김철원 교수님께서 시내산 언약, 그걸 통해서 이스마엘과의 관계, 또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셨던 언약, 그러니까 이것이 언약으로서는 먼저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이게 바로 이런 그 통찰력이 있는 성경을 해석할 때에도 그냥 우리가 단순히 읽지만 말고 단순히 어떤 설교 한 편에 얽매이기보다는 창세기부터 쭉 흐르는 이 구속사의 흐름, 이 흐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뭔가, 시대 시대마다 사람 사람마다 주시는 그 메시지가 뭔가, 이것을 우리가 좀 마음문을 열고 그걸 깨달을 수 있는 어떤 집중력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셨던 창세기의 메시지가 저도 뭐 갈라디아서, 로마서, 히브리서 다양한 방식으로 아브라함의 믿음이 언급이 됐는데 중요한 건 뭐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자, 야고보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3장 3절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3장. 자, 여기 보면은 이제 그 말에 대한 그런 제가 여기 그 특별히 드릴 말씀이 있지만 이걸 정리를 했는데, 왜냐 그러면 이런 전 목사님께서 심도 있는 성경을 압축한 말씀을 주심에도 불구하고 주변에서 너무 값싼 그런 좀 그 저지로화된 그런 몇몇 부류들이 이걸 가지고 문제를 삼고 그걸 가지고 가십거리로 삼고 하는 그런 일들을 보면서 제가 여러분에게 감히 저도 부족하지만 오늘 여기 말씀처럼 적어도 우리가 거듭나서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은혜를 사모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이 어려운 때에 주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한다면 예수님 말씀께서도 말씀하셨지만 함부로 비판하는 일들을 좀 조심히 하고, 특별히 야고보가 이렇게 말씀했어요. 우리가 말을 순종케 하려고 그 입에 재갈 먹여 온 몸을 어거하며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 사공의 뜻대로 운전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한다. 보라, 어떻게 작은 불이 어떻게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생의 바퀴를 불사르니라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오늘 아브라함을 얘기할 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 그가 구원을 받았는가? 우리가 보면은 행함으로, 그러니까 믿음을 행함으로 구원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이것을 좀 잘 기억함으로, 그래서 야고보서 2장에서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야고보서 2장 한번 보겠습니다. 21절 24절. 야고보서 2장 21절로 24절. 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드릴 때에, 이게 모리아산 얘기예요. 야고보가 이걸 압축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한 것처럼 함부로 말씀을 우리가 설교한다고 해서 다 설교가 아니에요. 성경을 깨달은다고 다 그게 공부겠습니까? 그러면 다 여러분 교주가 돼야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성경 말씀을 신학적으로, 교리적으로, 역사적으로 정확하게 뭘 얘기하는가. 그래서 오늘 여기 히브리서도 말씀하시고 아까 로마서도 교수님들이 말씀하셨는데 오늘 야고보서 보세요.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드릴 때에 행함으로 의롭담을 받은 것이 아니냐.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몸에 가장 우리를 범죄하게 하는, 우리를 넘어뜨리는, 실족케 하는 것들이 뭐냐?
세치 안 되는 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함부로 이런 얘기하고 저런 얘기하고 우리가 나이가 80이 되어도 90이 되어도 불지하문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모르면 배우려고 해야 돼요. 모르면 겸손하게 고개를 숙일 수 있고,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귀한 영적 사역을 하면서 섭훈하지 않은 지식 가지고 까불고 한 사람 이 사람 저 사람 비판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제가 아까 그래서 특별히 혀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요즘 인터넷 보니까 정말 불필요한 쓰레기 정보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정말 너 자신을 안 하는 말도 있듯이 자신을 좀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그래서 오늘 성경에 관통하는 전 목사님 우리에게 정확하게 지시하는 그 본질이 뭔가를 여러분들이 알고, 모르면 겸손하게 배우고 모르면 겸손하게 기도하고 엎드리고 그런 자세를 가져야 된다. 여기 말씀했잖아요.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드릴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그 다음에 보겠어요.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었느니라. 이것은 구약 유태인의 관점에서 또 신약에 있는 사도 바울의 관점에서 이것이 일치하는 것이 아까 조금 전에 말씀하신 변순부 교수님이나 우리 김철원 교수님이 지적한 그 포인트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부족하지만 정말 어떻게 하면 이 말씀을 내가 이 말씀을 붙잡고 실천할 수 있는가, 그걸 고민해야지. 여러분, 내가 내 신앙생활도 제대로 못하면서 남들 하라고 거기 삿대질하고 가서 설왕설래하고 불교인가 같이 하면 되겠습니까? 문제는 뭐냐? 내 영혼이 사는 거예요. 내 영혼이. 자, 23절 그 다음 절을 보겠어요. 이에 경에 이른 바 아브라함이, 이 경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 전체를 포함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말씀하셨잖아요. 모세 율법, 선지자들 말씀한 것처럼 모든 성경이 나에 대해서 말씀한다고 예수님께서 지적하셨지 않습니까? 이에 경에 이른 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 말씀이 응하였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느니라. 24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 아니니라. 교회 가서 기도하면서 아멘 할렐루야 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이 애국운동은 대단하다고 하는 거예요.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많을 텐데 다 기도하고 설교하고 연설하고 강의하고 하는 줄 알아요. 대부분 다 그렇지 않아요? 그냥 가만히 골방에 앉아서 기도만 합니까? 설교하는 행위가 뭐예요? 전도하는 행위가 뭐예요? 문제는 뭐냐? 이 말씀이에요. 이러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 아니니라. 나만 그냥 골방에 앉아서 기도한다고 응답 받는다고 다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라가 어려울 때는 나와서 유관순이 필요하고 안중근이 필요하고, 특히 목사라는 사람들이, 교수라는 사람들이, 박사라는 사람, 이 지성인들이 하는 일이 뭡니까?
침묵은 금이다. 여러분, 어디가 침묵이 금입니까? 침묵은 죽음입니다. 죽음. 지금 침묵하면 다 죽습니다. 가족이 다 죽습니다. 나라가 없어집니다. 교회도 없어요. 예? 이런 상황에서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우리가 나라를 구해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지금처럼 비상사태가 어디가 있습니까? 예? 선고를 해도 재판을 해도 도대체 이 분별이 없어요. 이게 심각한 상황 아닙니까? 누구를 믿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 친구나 이웃을 믿을 수가 있습니까? 목사를 믿습니까? 교수나 박사를 믿을 수 있습니까? 아무리 외쳐도 춤추는 사람이 없어요. 이게 오늘 시대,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오늘 시대예요. 그런 면에서 오늘 아브라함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메시지는 매우 중요한, 이거에 대해서 야고보가 제시한 대로 믿음과 행함이 밸런스를 맞추는 균형 있는 삶, 이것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 면에서 저는 전광훈 목사님의 애국운동은 정말 획기적인, 여러분 2000년 사이에 이런 운동은 없었어요. 저도 영국에서 청교도들 연구했지만 청교도들도 28년 동안 고난을 받고 많이 죽어갔지만 이렇게 매 weekend마다 전국을 돌면서 사정회 하면서 이렇게 애국운동을 외치면서 이렇게 피토하는 심정으로, 순교자의 심정으로 한 사람은 나는 못 봤어요. 역대급 부흥사들도 많지만, 역대급 유명한 목회 성공한 사람 많지만 자기 교회 이렇게 뒤로 놓고 애국운동을 해서 이렇게 외친 사람 누가 있습니까? 아무리 외쳐도 들은 척 만척하고 말이 앉아서 콩나라 판나라 가고 새치 혀를 가지고 온갖 소리 다 쏟아내면서 말이에요. 제가 오늘 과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우리가 처절하게 내가 지금 이 순간에 선택할 것이 있다면 우선순위가 뭐냐? 그걸 정하는 거예요. 오늘 아브라함의 신앙을 통해서 특별히 드릴 말씀이 많지만 야고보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를 잘 기억하고, 이것이 바로 율법과 복음이 압축된 오늘 이 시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시는 신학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한 절 더 보겠습니다. 마지막 절입니다. 야고보서 2장 마지막 절. 자, 26절 보겠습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제가 더 이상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우리가 사랑하고 좋아하지만 이스라엘에게 아브라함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아주 민족적 영웅이지만 그냥 그들은 단순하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까 변수 목사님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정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처럼 그냥 껍데기처럼 허수아비처럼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이 가치, 행함 100%, 믿음 100%, 이 밸런스가 서로 함께 만날 때 그 극치가 무엇입니까? 저는 십자가라고 보는 거예요. 아까 제가 공관복음 여러 말씀들 말씀하셨잖아요. 성경 구절 다 적었지만은 예를 들면 마태복음 27장 45절 56절에 보면은 이 치열한 율법과 복음이 만나는 그 지점, 휘장이 갈라지는 장면이에요. 죄에 대한 심판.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저 여러분이 만나는 상황 아닙니까? 이것이 바로 율법과 복음이 극적으로 상봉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 목사님의 설교를 단순하게 듣지 마시고 짧은 메시지지만 메시지에 숨겨있는 behind story, 그 behind meaning을 여러분들이 잘 캐치해가지고 오늘 교수님들이 오늘 짧은 시간에 주셨지만 저는요 얼마나 은혜를 많이 받는지 몰라요. 저 혼자 묵상한 거하고 비교가 안 돼요. 손 교수님 조리신학적으로, 아까 우리 변 교수님 구약의 유태인의 전통에서 얼마나 신나는지 몰라요. 거기다가 또 바울신학적인 관점에서 김철환 교수님의 이런 다양한 이것이 여러분 이것이 함께 뭉칠 때 복음의 다양성, 그 깊이가 다이아몬드처럼 빛나지 않습니까? 이런 은혜를 우리 모두 함께 공유하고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신앙적으로 더 성숙하고 단순히 귀로 듣는 데만 끝나지 않고 머리로서만 듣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 야고보서 2장 26절이에요. 다 같이 결론으로 이 말씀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고보서 2장 26절이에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이것이 복음입니다. 저와 이 시대에 요청하는 이 야고보의 메시지라고 믿고 이 말씀 붙잡고 다시 한번 우리가 어려울 때일수록 전 목사님을 중심으로 성령의 나타남 또 애국운동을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축복받은 애국 시민, 우리 애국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